최근에 이재수 기무사령관께서 자결을 했습니다. 내가 굳이 자살이라고 하지 않고 자결이라고 하는 그 뜻을 다시 한번 인터넷에 의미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노무현 정권 시절에 참 자살한 분이 많았습니다. 결국 가서는 본인도 자살을 했습니다. 엠비 정권 시절에 자살한 분은 노무현 대통령 한 명입니다. 일 년 육 개월 겨우 지난 이 정권 들어가서 이재수 전 기무사령관이 자결을 했습니다. 노회찬 의원이 자살을 했습니다. 국정원 티에프 조사를 둘러싸고 변창훈 검사가 자살을 했습니다. 정치호 변호사도 마찬가지 국정원 티에프 사건으로 조사를 받다가 자살을 했습니다. 이 정권 들어와서 자살한 사람이 벌써 네 명이나 됩니다. 나 이것을 보면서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자살자가 나오고 자결자가 나올지 걱정스럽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근데 특이하게도 이 정권은 자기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살하면 훈장까지 줍니다. 또 재단까지 만듭니다. 앞으로 어떤 일이 더 발생을 할지 참 걱정스럽다. 아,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